보기만 해도 까칠한 이 남자. 알고 보니 아내 바보. 사랑하는 그녀의 마지막 소원을 위한 이 남자의 유쾌한 도전이 시작됩니다.
울다가
많이 웃었고
감동적이었어요.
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.
모든 사람들한테 추천합니다.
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같이 꼭 왔으면 좋겠어요.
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. 앞으로 정말 잘해줘야겠네요. <laughs> 고마워요.
잘 봤어요.
엄마한테 잘해드려야겠다고 생각 많이 했어요.
엄마랑 아빠 생각 많이 나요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나중에 부모님 모시고 한 번 더 보러 오고 싶어요. 영화가 정말 감동적이에요.
대박이에요.
아, 너무 많이 울어서 눈이 부은 것 같은데 가족들이랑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도 원래 잘 안 우는데 영화 보고 너무 감동적이네요. 송포유 추천합니다.
이 영화 대박 날 것 같은 느낌?
송포유 very good.
송포유 추천합니다. 추천합니다. 추천합니다.
포유 보시고
행복해지세요.
완전 대박. 또 보자.
진짜? 얘도 같이.
보기만 해도 까칠한 이 남자. 알고 보니 아내 바보.
When I close my eyes shut,
I used to get up for her.
사랑하는 그녀가 남긴 마지막 소원.
Even if I fall flat on my ass, I'm gonna do the song.
언터처블 팀이 다시 한번 선사하는 웃음과 감동. 송포유 사월 십팔일 대개봉.